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오르셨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데 그 얼굴 모습이 달라지고 의복은 하얗게 번쩍였다. 그리고 두 사람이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들은 모세와 엘리야였다. 영광에 싸여 나타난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세상을 떠나실 일을 말하고 있었다. 베드로와 그 동료들은 잠에 빠졌다가 깨어나 예수님의 영광을 보고 그분과 함께 서 있는 두 사람도 보았다. 그 두 사람이 예수님에게서 떠나려고 할 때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스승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랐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데 구름이 일더니 그들을 덮었다. 그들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자 제자들은 그만 겁이 났다. 이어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선택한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러한 소리가 울린 뒤에는 예수님만 보였다. 제자들은 침묵을 지켜 자기들이 본 것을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사순의 이 주일 예, 미사를 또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순 시기 잘 지내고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그리고 우리 각자 개인의 신앙을 이끄시는데 두 가지 도구를 가지고 이끄십니다. 하나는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또 우리는 응답을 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에 우리가 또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하느님의 말씀과 우리 인간의 말씀, 인간의 말씀을 다른 표현으로 기도라고 합니다. 하느님 말씀은 다른 표현으로 성경, 성서의 말씀을 의미하죠. 따라서 성경의 말씀과 그 말씀에 응답하는 나의 기도는 나의 신앙을 이끌고 또 우리 교회를 이천 년 동안 이끌어온 힘이자 원동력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느님의 말씀에 우리의 굳어진 마음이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기를 청하면서 오소서 성령님 저희를 새롭게 하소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 장면을 들었습니다. 애벌레가 나비의 모습으로 변할 때 일어나는 극적인 변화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사람이신 예수님의 모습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변형됨을 의미하며 한 관점에서 다른 관점으로 이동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인성 안에 감추어져 있던 예수님의 거룩한 신성이 밖으로 터져나오는 사건이 오늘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 빛의 잔치, 영광의 향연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초대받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우리 모두도 초대받고 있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의 변화, 그분의 얼굴과 그분의 옷이 변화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옷은 이 세상의 어떤 최고의 세탁기로도 그렇게 하얗게 만들 수 없을 정도로 새하얗게 번쩍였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태오 복음서에 의하면 예수님 얼굴이 태양의 광채처럼 빛났다라고 소개하고 있고, 예수님 그 옷 역시 빛처럼, 햇빛처럼 하얘졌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얼굴 모습이 달라지고 빛처럼, 태양처럼 빛이 났다는 장면에서 우리는 이와 유사한 구약의 성경 말씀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바로 모세가 하느님께 다음과 같이 청하는 대목입니다. 야훼시여, 주 하느님, 나에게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나에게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당신을 향한 지복직관의 은총을 저에게 좀 보여주십시오. 라고 청하는 대목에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모세야, 내 얼굴을 본 사람은 아무도 살 수 없다. 그러나 여기 내 곁에 자리가 있으니 너는 이 바위에서 있어라. 내 영광이 지나가는 동안 내가 너를 이 바위 굴 속에 넣고 내가 다 지나갈 때 너를 내 손바닥으로 덮어주겠다. 그런 다음 내 손바닥을 거두면 내 등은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내 얼굴은 너가 절대 볼 수 없다.
모세는 하느님 영광의 뒷모습을 순간적으로 엿볼 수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영광이 너무나 광, 강렬했고 빛났기 때문에 모세의 얼굴도 태양처럼 빛나기 시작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빛나는 모세의 얼굴은 하느님의 광채를 반사하는 얼굴에 불과했습니다. 모세의 빛나는 얼굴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머리를 들어 모세를 감히 바라보지 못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얼굴에 비치는 빛은 빛의 뿌리, 빛의 근원이 아니었습니다. 그 빛은 반사된 빛이었습니다. 그래서 탈출, 탈출기 저자는 모세의 얼굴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원본에 보면은 얼굴의 가죽, 살갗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모세의 얼굴 가죽, 살갗에 반사되어 드러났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복음에서는 모세 때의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언뜻 보면 모세 때와 비슷한 것 같지만 예수님 얼굴에 비치는 태양과 같은 이 강렬한 빛은 예수님 얼굴의 살같이 아니라 얼굴 전체를 빛나게 하고 있고 그분의 옷조차도 눈보다 더 희게 만드는 것입니다. 빛의 반사가 아니라 빛의 근원이신 예수님의 신적 광채가 비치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굴절될 빛도 아니고 반사된 영광도 아닙니다. 예수님 내면에 숨어 있었던 고유한 신적 영광을 의미합니다. 이때 예수님의 영광을 체험했던 요한과 베드로가 다음과 같이 그때의 일을 회고하며 자신의 성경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요한복음 일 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베드로 역시 다음과 같이 쓰고 있습니다. 존귀한 영광이 하느님에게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이 내 마음에 드는 이다라는 소리가 그분께 들려왔을 때의 일입니다. 우리도 그 거룩한 산에 그분과 함께 있으면서 하늘에서 들려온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clears throat> 예수님은 단지 하느님의 영광의 빛을 모세처럼 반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느님의 영광의 광채, 바로 그분이십니다. 영광이라는 단어는 무게 혹은 무거움을 의미합니다. 이 영광은 하느님의 현존 안에서 감히 측정할 수 없는 무게로서 영원히 살아 움직입니다. 오늘 완전하고 거룩한 이 하느님의 영광이 하얀 빛의 홍수가 되어 예수님의 신성한 본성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옷이 하얗게 빛이 났겠습니까? 여기 밀감이 있다고 한번 생각합시다. 밀감 하나 가져오지 않으시는데 잊어버렸습니다. 이 밀감이 하나 있다는 생각해 보세요. 밀감. 이 색깔이 무슨 색깔일까? 예? 무슨 색깔? 이 색깔. 노란색. 또 어떤 분은 뭐 주홍색, 어떤 분은 뭐 빨간색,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한번 철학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여기 빛이 없습니다, 여러분. 깜깜합니다. 그럼 내 손에 들려있는 밀감, 무슨 색입니까? 무슨 색이에요? 색이 없습니다. 무슨 색인지 추정할 수 없고 검은색입니다. 그렇습니까? 예, 맞습니다. 빛이 하나도 없는 방에서 이 밀감의 색깔은 보이지 않는 법입니다. 즉, 색이 먼저가 아니고 빛이 먼저입니다. 빛에 의해서 색깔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색깔은 그 물질에 내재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빛에 의해서 추출될 뿐입니다. 따라서 무지개의 모든 색깔은 태양의 순수한 빛으로부터 나오는 것으로서 빛은 모든 색깔의 원천입니다. 이 모든 색깔을 순수한 빛 속에 집어넣으면 어떤 색이 되는가 하면은 완전한 백색, 그 어떠한 마전장이도 깨끗하게 만들 수 없는 하얀 색이 됩니다. 순결한 백색, 새하얀 빛은 예수님의 거룩한 신성과 압도적인 신성, 즉 하느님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옷이 빛처럼 하얗게 빛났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빛의 잔치 중에 갑자기 두 사람이 더 초대받습니다. 언뜻 보았을 때는 세 사람만 초대받는 것 같지만은 두 사람이 더 합세합니다. 누굽니까? 엘리야와 모세입니다. 그들이 나타나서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어떠한 최후를 맞습니까? 엘리야는 자기 고향 땅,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요르단강 건너편에서 불병거와 불말을 타고 회오리 바람에 실려 하늘로 승천했습니다. 얼마나 고향 땅을 밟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엘리야가 예수님의 이 거룩한 빛의 잔치에 초대받아 비로소 세기를 거쳐 거룩한 땅에 발을 딛습니다. 모세의 최후는 어떻습니까? 모세 역시 약속의 땅을 바로 목전에 두고 숨을 거둡니다. 그토록 가고 싶었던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이제 죽어서라도 몇 세기를 거쳐 오늘 아무런 수고로움과 모험도 없이 저 천국에서 예수님 명령에 의해 바로 당신 고향 땅에 발을 내딛는 순간입니다. 형제 여러분들, 예수님의 빛나는 영광 속에서 대화를 나누는 이분들이 보이십니까? 장차 우리가 맛보게 될 이 천국의 한 장면이 보이십니까? 우리도 이들의 대화 속에 함께 동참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과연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변모의 장면은 복음사가 마테오, 마르코, 루카 세 분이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세 분이 다시요, 예수님, 엘리야, 모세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를 루카만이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일, 곧 예수님의 세상을 떠날 일을 말하고 있었다라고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로부터 신앙 고백을 받습니다. 예수님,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당신의 수난 이야기를 베드로에게 하니까 이 베드로가 안 됩니다 라고 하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했던 장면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했던 것처럼 엘리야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고 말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모세에게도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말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예언자를 대표하는 엘리야와 구약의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로서 걸어가야 할 소명을 분명하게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수난받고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왜 죽어야 하는지 그 이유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께 위로와 격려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인성으로 겪으셔야 할 마지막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지 말아달라고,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끝까지 힘을 내라고 그렇게 예수님께 격려합니다. 끝까지 메시아 그리스도의 사명을 완수함으로써 인류 구원을 이루시라고 격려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신 곁에서 함께 우리도 기도하겠다고 격려합니다.
이 놀라운 장면에 베드로는 까무러칩니다. 그 장면이 얼마나 좋았기에. 우리는 지난 주일에 사탄이 예수님에게 세 가지의 유혹을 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물리침에 대한 복음의 말씀을 묵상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뒷부분에 이런 부분을 묵상했습니다. 사탄은 다음 기회를 노리며 떠나갔다. 사실 그 이후로 사탄은 끊임없이 그때 당시 정치 종교 지도자들과 특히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 입술 안에 숨어 있어 예수님을 유혹했다라고 묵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드디어 또 예수님의 입속에 숨어있던 이 사탄이 유혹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 스승이시여, 너무나 환상적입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수난과 죽음이 기다리는 예루살렘, 아, 이제 좀 떨쳐버립시다. 왜 그게 꼭 필요합니까? 이미 당신은 왕이지 않습니까? 예수님, 그냥 여기에 캠프를 치겠습니다. 오두막을 지읍시다. 하나는 예수님께, 하나는 모세, 하나는 엘리야께. 우리요? 우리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저 바위를 베개 삼아, 저 들꽃에 피는 저 꽃들을 내 이불 삼아 그렇게 지내겠습니다. 제발 제가 지금 목격하는 이 놀라운 영광만을 누리게 해 주십시오. 너무나 행복할 것입니다. 베드로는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랐다라고 복음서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왜? 너무나 겁에 질려서, 너무나 놀랐기 때문입니다. 그때 구름이 일어 그들을 덮었다라고 소개합니다. 이 구름은 하느님의 현존, 쉐키나, 현존이 쉐키나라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로. 하느님의 현존, 쉐키나의 구름입니다. 하느님의 현존이 다가와 제자들과 그리고 예수님, 모세, 엘리야 주위에 하늘의 장막을 만들고 그들을 뒤덮습니다. 그런 다음 그 구름 속에서 다음과 같은 말씀이 천둥처럼 울려 퍼집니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들으면 좋겠다. 들으면 내가 thank you 하겠다. 좀 듣지 않을래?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내 아들 사랑하는 외아들의 말을 들어라. 왜냐하면 그는 나를 너무나 기쁘게 하는 아들이기 때문이다.
그의 말을 들음으로 그와 함께 이 하느님 나라에, 너희를 마련한 이 나라에 들어와라. 이게 이 말씀의 주된 내용입니다. 제자들이 주위를 둘러보니 엘리야와 모세는 보이지 않고 예수님만이 계십니다. 정적만이 흐르고 구름은 걷히고 공기는 더 이상 무겁지 않고 신성한 영광이 서서히 사라집니다. 예수님의 얼굴과 옷은 더 이상 빛이 나지 않습니다. 정신을 차리자 예수님께서 하시는 첫 말씀, 일어나라, 깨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왜 일어나라고 하십니까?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일어나라. 그리고 내려가자. 어디로요? 모욕과 배신과 수난과 죽음이 기다리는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자. 그래서 오늘 제 강론의 제목을 일어나라 그리고 내려가자로 정했습니다. 형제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으면서 수많은 유혹을 받지만은요, 그 중에 제일 큰 유혹이 뭔지 아십니까? 안주하고 싶은 것입니다. 가만히 있고 싶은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편안하게 믿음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나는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편안하게 예수님 따르고 있습니다. 나는 편안하게 기도생활하고 있습니다. 나는 편안하게 신자로 살고 있습니다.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그럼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십시오. 일어나라. 그리고 내려가자. 이 유혹은 우리를 일어나고 싶지 않게 만듭니다. 저 높은 산에 오두막을 지어서 거기에서 알콩달콩 살게 만듭니다. 베드로에게 속삭였던 이 사탄의 유혹은 이천 년이 지나 오늘날까지도 내 옆에서 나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얘들아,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왜 일어나지 못하는 이유를 나는 알고 있다. 두렵잖아. 겁이 나잖아. 걱정하지 마라. 슬픔의 사나이며 고통의 사람인 동시에 영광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다시 왕중의 왕으로 하늘의 군대와 함께 이 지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만나기 위해 거룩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오늘 구름 속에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이 말씀 마음에 새기십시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 내가 너무너무 기뻐하는 외아들이다. 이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Get up! 일어나라. 사순 이 주일에 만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읍시다. 일어나라. 그리고 내려가자. 예수님의 이 말씀은 초대가 아니라 명령입니다. 그런데 이 명령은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왜냐하면요, 이 말씀, 이 명령 끝에는 천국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형제 여러분, 일어납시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내려갑시다. 저 예루살렘, 수난과 죽음이 있는 곳으로. 아멘.